안녕하세요. 사랑드림 묵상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전교인 릴레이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읽어드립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몸도 마음도 매우 분주한 1월 어느 날, 신년 첫새에서 올해 새 성전 입당에 초청할 준비는 하고 있느냐는 주님의 나지막한 음성을 느끼고 아멘 하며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실 영혼 구원에 나를 사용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사무실에 출근하여 늘 내가 먼저 전화하여 안부전화와 만남 약속을 해왔던 아는 동생이 이날은 행님 새해 복 많이 받으이소. 오늘 제가 점심 모시고 싶은데요. 제가 사겠심더. 그래서 점심 약속하여 만난 음식점에서 그 동생이 털어놓은 얘기, 코로나로 많이 외롭고 힘이 든다며 하소연을 합니다. 자연스레 그래 벌써 우리 교회 새생명 축제에 초청받아 난생 처음 교회 문턱을 넘어선 지도 벌써 5년이나 세월이 흘렀으니 동생도 이제 우리 교회에 나올 때가 되지 않았니? 예수님을 만나보게나 했더니 아주 의외의 반응. 교회 가면 뭐가 좋아요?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날 수 있나요? 점심 식사 후 인근의 153 카페에 가서 153과 베드로 물고기, 무엇보다도 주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을 전하게 되었답니다. 아, 기쁨과 행복감, 그리고 감사와 감격. 그래서 새벽에 주님은 음성을 들려주셨구나. 휴대폰에 친구 맺기 그룹명, 새 성전, 새 생명 초청 대상자 등재 1호로 기도를 시작하게 하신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종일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한창 은혜와 성령 충만이었던 그 시절에 눈물 쏟으며 남성 성가 합창단에서 목매어 찬양했던 주님과 함께를 신청합니다. 와, 오늘은 정말 도전이 되는 나눔을 해주셨는데요. 신청자분의 휴대폰, 새생명 초청 대상자 1호, 1호에 이어서 2호, 또 3호, 또 많은 분들이 등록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신청해 주신 주님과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홍석진 담임 목사님의 사랑드림 묵상이 이어집니다.
학창시절 시험이 끝나면 하고 싶은 목록을 마음속으로나마 만들어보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와 같이 이제는 코로나 시대가 끝나고 나면 하고 싶은 일들을 한번 작성해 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첫 번째로 저는 마스크 없이 마음껏 맑은 공기를 마시고 싶습니다. 있는 한껏 숨도 크게 쉬어보고 허공을 향해서 호탕하게 우하하하 소리도 질러보고 그러고 싶습니다. 안경에 뿌연 김이 서려서 더 이상 불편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차 마스크! 기껏 출발했던 발걸음을 다시 돌려서 마스크 가지러 엘리베이터 오름 버튼을 급하게 다시 눌러대지 않아도 좋을 그날이 속히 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또 생각해보니 진정한 마스크란 무엇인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위선이 바로 마스크로부터 유래한 단어라는 사실을 새삼스럽게 생각합니다. 마스크를 던져버리는 동시에 우리 내면을 그동안 교묘하게 가리느라 애썼던 보이지 않는 마스크 역시 훌훌 벗어버리고 잘났든 못났든 우리 영혼의 민낯 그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고 싶은 것은 소소한 자유를 누리기입니다. 그날이 오면, 회복의 그날이 오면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아무 거리낌도 없이 날마다 혼자만의 소풍을 마음껏 다니려 합니다. 가다 보면 허름해 보이지만 맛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음식점을 만나도 아무런 걱정 없이 몇 명이나 있을까? 좁진 않을까? 그런 생각 없이 그저 쑥 들어가 사장님 여기 국수 한 그릇이요. 용감하게 씩씩하게 외치고 싶은 그런 자유. 그런 자유가 그립지 않던가요? 시간 여유가 조금 있으면 배낭이라도 짊어지고 가까운 나라로 여행도 떠나고 싶습니다. 숨 돌릴 틈도 없이 인간들이 온통 헤집어 놓았던 땅들이 그간 한없이 편안하게 안식을 누리는 바람에 얼마나 겸손하게 그러나 포동포동 살이 올랐는지를 내 눈으로 꼭 확인해 보려 합니다. 마음에 맞는 사람 한데 어울려 함께 떠나는 여행도 좋겠습니다. 몇 사람이 모였는지 규칙을 어긴 건 아닌지 그런 생각하지 않고 그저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만 떠나는 여행이 무척 그립습니다.
세 번째는 걱정 그만하기로 정했습니다. 오늘은 확진자 얼마나 되는지, 우리 동네는 얼마나 나왔는지, 예배는 이제 몇 퍼센트나 참석할 수 있는지, 교인 중에 혹시 감염된 분들은 없는지, 노심 조사하는 일은 그 날이 오면 이제 그만하게 되겠지요? 그뿐입니까? 코로나 이코노미, 코로나 경제, 코로나 블루, 코로나 우울증, 코로나 팬데믹, 코로나 전세계 감염 사태 등등 쓸데없이 지난 2년 동안 우리 영혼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던 모든 걱정과 근심과 불안을 다 털어내고 이제 마음이 평안을 얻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미소가 얼굴 한가득 흘러넘치는 그런 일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회복의 그날이 오면 보는 사람마다 미소를 짓고 눈 인사라도 보내면서 살아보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코로나가 없었더라도 우리는 그동안 너무 지나치게 많은 걱정과 근심 속에서 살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학업도 막히고 예배도 막히고 모든 것이 제한 가운데 있다 보니 그간 우리가 얼마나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아왔는지를 역설적으로 뼈저리게 느끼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면 이제는 내게 주어진 그러한 행복들을 최대한 누리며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그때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하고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며 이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
오늘 말씀처럼 내게 주어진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라디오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나누고 싶은 일이 있다면 언제든지 화면에 보이는 메일 주소로 신청 찬양과 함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 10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